오, 좋아. 그렇지. 그렇지. 오, 좋아. 그렇지. 좋아, 많이 늘었다. 오, 그렇지. 위빙도 하고. 오, 잘한다. 그렇지. 그렇지. 좋아. 위빙도 해야지. 위빙도 하고 해야지. 그렇지. 쫙쫙 뻗어. 오, 좋아. 그렇지. 앞으로 다가가. 그렇지. 또 앞으로 또 다가가. 좋아. 그렇지. 잘했어. 좋아. 또. 또. 오, 그렇지. 오, 진짜 잘했어.
위빙, 위빙 두 번.
가드, 가드.
소정 무빙이야, 무빙. 조용히.
옳지. 또 쫙 뻗어. 눈이 안 보이니까 잘 못 따라오네. 눈이 안 보여. 그렇지. 가까이 해야지. 그 거리 조절 얘기했잖아. 거리 조절. 거리 조절. 거리, 거리, 거리. 그렇지. 잠깐 정지. 시작!
잘한다. 근데 저 파스 좀 풀어지는데.
파스가 헐렁거려.
파스 좀 풀어지는데.
라스트 40초 마지막이야.
야, 파스, 파스.
위빙을 해. 주먹 날라고 왜 안 피해? 주먹 날라오는데.
그만 흔들어.
자, 마지막. 자, 마지막 30초.
그럼 네가 뜯어먹으면
가까이 붙어, 가까이 붙어.
저 파스 풀어지는 게 이상한데.
그렇지. 좋아.
이상한 느낌. 파스 막 풀어지는데.
10초.
막 다리 걸려서 넘어지는 거 아니야? 힘든가 봐.
3초.
둘 다 힘이 빠졌어.
스톱. 스톱.